왜?
여기도 뭐가 있어?
근데 이렇게 찍어야 더 약간 위에서 아래로?
Şu anda tam olarak mutfak olarak dinleyelim. Mutfak olarak adlandırılan yerde.
불도 해서. 와, 여기 대박이다.
그래도 view는 좋다.
나한테 그렇게 하는 거야.
치킨, 미트볼. 맛있겠다. 이게 100m 계곡 사이에서 흐르는 계곡이래. 아, 귀여워. 완전 시원해 보여. 어, 진짜 시원해. 해볼래? 하나, 둘, 셋. 와, 노을나라 폭포다.
자기야.
와, 대박. 오늘은 그냥 호텔 들어가서
피데.
피데? 아무것도 없이 지금.
이 길 그 길 아니야?
열기구가 안 올라온다.
겹친 곳이다.
어?
겹친 숙소.
어, 여기야. 100% 여기가 view거든.
저거 뭐가 다른 거지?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볼까? 찢어서?
뭐? 뭐?
원 초콜릿.
초콜릿.
구.
근데?
그래.
붐. 부부부부부.
입구 저쪽이야?
<laughs> 어, 발뮤다. 불았다. 이게 아예 물, 그.
응. 내가 딴 건 몰라도 마트는 찾아보고 왔어.
이게 마트, 이게 그러면 마트야? 강가가 있네?
색도 예뻐.
어.
와, 여기 아주 좋은 동네네. 잘 왔네.
잘 왔어?
숙소를 여길 잡을 걸.
여기가 아바노스.
어.
되게 소도시 느낌이야.
그곳이야.
그 로마의 트라스테베레 뒤에 있는 작은 소 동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되게 조용해. 얘는 진짜 한국인이 좋아할 것 같아. 오, 양 진짜 맛있어. 저번에 우리 거기 어디지? 그 셀레메 수도원에서 만난 터키 아저씨가 설탕을 안 넣고 먹어야지 맛을 느낄 수가 있대. 그냥 먹어보려고.
Can I try?
It is 인주? 인주 어때?
음. This one scoop. 예.
예. 맛있어?
응.
우와.
귀엽다.
저거 이쁘다.
저게 뭐 둘 거야?
어? 저걸로 그거.
뭐?
로컬 와인.
응.
와인 하우스.
근데 지금 이렇게 먼지가 쌓였어.
먼지가 쌓였어. 이 강 밑에 있는 흙을. 여기 길 맞아?
아니, 뒷문이야.
오, 너무 이쁘다.
아,
대박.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네.
우와.
한강에서.
우리 숙소.
한강에서.
이거 이렇게 해도.